원숭이띠 중에서 금전복이 가장 좋은 사주는 몇 월생일까요?
3월생이다. 전에 전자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재물복, 금전복은 어디서 나오냐? 조상덕에서 나온다. 조상덕이 제일 좋고 운수가 대통한 탄생달이 3월달이다. 3, 4월 같이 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. 3월생, 4월생 분들은 운수가 대통하게 열려있다. 그러니까 열린 세상을 살아가는 거죠. 그쵸? 그러니까 내 주관만, 중심만 뚜렷하다고 하면 어디에 가서도 굴하지 않고 평생 먹고 사는 데 지장이 없다. 지금 두드러지게 보이는 것이 학계에서 명성을 떨칠 수가 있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. 평생의 운이 좋아요, 이분들이. 그러면 3월뿐만 좋은 게 아니라 10월달, 11월달 생분들도 상당히 재물복, 금전운이 좋으세요. 식복, 재복을 갖고 태어나셨거든요. 그러니까 부자 되시는 분들, 부자 된 분들이 또 상당히 많으세요. 그래서 3월과 10월과 11월생들 상당히 좋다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. 이분들은 특징이 뭐냐? 새로운 시도를 너무 잘한다. 이것이 기회이고 이것이 때이다 싶으면 놓지 않고 시도를 해본다. 그래서 부자가 될 수밖에 없다. 발전하는 거, 늘리는 거, 이 성공에 대한 굉장한 그 재미가 있거든요. 이분들의 취미세요. 그래서 평생 운을 논하기 전에 늘 평생의 운을 논하기 전에 항시 좋다, 늘 좋다, 늘 열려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. 올해의 기운도 상당히 좋으세요, 이분들. 삼재를 뭐 얘기하고 삼재가 어쩌고 이거는 아니야. 삼재는 조심하자는 거지. 그쵸? 삼재가 있다고 해서 내 운을 막을 수는 없어요. 삼재가. 조심하고 가면 더 잘 되겠죠. 삼재 있다고 웅크릴 이유는 아무것도 없을 것 같아요. 평생 먹고 사는 데는 지장 없는 3월과 10월과 12월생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.
원숭이띠생의 초년운, 중년운, 말년운은 좀 어떤가요?
이 원숭이띠 분들이 굉장히 자부심이 강하고 자존심이 세고 고집이 세시잖아요. 초년에 운이 열렸다가 닫혀. 내 주장이 강하니까 그냥 가면 좋은데 다시 생각해보고 또 생각해보고 걱정 근심을 끌어안아 버린단 말이에요. 그래서 초년에는 발전이 더죠. 그러니까 중년에 가서 아, 이거 내가 초년에 시도를 못했구나. 내가 초년에 내 생각이 너무 강했구나. 이러면서 중년에 시도를 하고 인간과 교류를 하면서 내 방향을 이때 운을 튀어요. 중년에 들어서서.
중년의 그러니까 추진력, 목표 달성을 위해서 가시기 때문에 말년에 가서는 운세가 상당히 대결하고 좋다. 내가 갖고 있는 기운을 다 안 썼어. 초년에 움츠렸잖아. 의심을 많이 했잖아. 조심을 많이 했잖아요. 내 운세를 다 안 썼기 때문에 이것이 중년에 걸쳐 말년에 가서 다 쓰여지게 되는 거야. 그래서 말년의 운수가 대길하다, 길하다. 원숭이 분들이 자기 자랑하는 거 상당히 좋아하거든요. 잘난 척 있는 척 자랑하는 거 엄청 좋아하고 평가받는 거 굉장히 기대하고 설레하세요. 그래서 이 말년에 들어서서 사교적인 모임이나 흥자리 이런데 즐기면서 사시는 분들이 많다고 볼 수 있겠네요.
원숭이띠의 가장 큰 장점.
재물을 어떻게 모을까? 기회는 어디서 올까? 나는 옳은가? 이게 장점이야. 세부적으로 계산하고 그 계획을 세운다는 거. 그냥 무척대고 달려가는 게 아니라 이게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. <laughs>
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